뻘낙지입니다. 낙지가 야들야들하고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야들야들하고 부드럽고 맛있는 뻘낙지가 물량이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 낙지철입니다. 가장 부드럽고 가장 맛있는 시기고요. 정말 부드럽고 맛있는 낙지로 보내드립니다. 보성 뻘낙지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감태입니다. 국내산 감태의 모습이고요. 국내산 감태, 지금 감태철입니다. 지금 감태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맛있는 감태로 보내드립니다. 국내산 감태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통영꿀입니다. 통영꿀 사백 그램, 팔백 그램, 일 점 삼 킬로그램 이렇게 판매하고 있고요. 어, 드셨던 분들이 재구매가 많습니다. 왜냐면 어, 정말 좋은 걸로 보내기 때문에 재구매가 많고요. 맛있는 통영꿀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완도 돌문어도 판매합니다. 완도 돌문어 판매하고 있고요. 어, 맛있는 돌문어도 보내드립니다. 맛있는 돌문어. 문어가 굉장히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살아있는 문어를 얼음 채워서 보내드리고 있고, 지도판장에서 가져오는 암치 통홍어입니다. 홍어는 저장했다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장했다 판매하고 있는 암치 통홍어입니다. 홍어 원하시는 분들은 홍어 꼭 구매해 주시고요. 그리고 신안산 육젓입니다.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은 신안산 육젓이고요. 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습니다. 가장 많이 나가는 신안산 추젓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고 깨끗하고 맛있는 추젓으로 보내드립니다. 깨끗하고 맛있어요. 추젓이. 정말 맛있는 추젓이고요. 북새우젓, 김치에 갈아 넣으면 김치가 시원한 맛이 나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국내산 멸치젓입니다. 국내산 멸치젓의 모습이고요. 멸치젓도 정말 맛있습니다. 당연히 국내산 멸치젓이고요. 그리고 김장김치에 넣으셔도 좋고 무쳐 먹어도 맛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항석어젓입니다. 당연히 국내산 항석어젓의 모습이고요. 항석어젓도 드셨던 분들이 재구매가 많습니다. 항석어젓도 맛있는 국내산 항석어젓, 갈치젓입니다. 갈치젓도 인기가 정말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어, 고추장 멸치입니다. 짜지 않아서 맛있는 고추장 멸치고요. 멸치가 정말 맛있습니다. 볶음 멸치도 맛있습니다. 볶음 멸치도 짜지 않아서 맛있고요. 볶음 멸치도 정말 정말 맛있는 멸치입니다. 그리고 디포리입니다. 디포리도 인기가 정말 좋고요. 디포리도 김장김치에 넣으시면 맛있습니다. 그리고 곱창돌김도 판매합니다. 곱창돌김 핵, 핵것입니다. 핵 곱창돌김입니다.